때처럼 열정이 안 생기는 삼십 대의 나를 발견했을 때, 뭐 이런 제목을 보고 그 구독자분들은 깜짝 놀랄 거예요. 뭐 이십 대가 열정이 있다고? 아니에요. 그 본인들은 적다고 생각해도 삼십 대에 비해서는 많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삼십 대의 열정이 줄었, 줄었다고 생각하겠지만 이제 사십 대가 보기에는 또 많죠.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뭐 구십 대가 되어서 팔십 대 부러워하는 뭐 그런 이야기까지 되니까 이만하고, 예, 주제에 집중할게요. 그러니까 요즘 이상하게 아무 열정이 안 생긴다. 아, 그 진짜 이십 대 불타던 나 어디 갔지? 예전에 그렇게 뜨거웠는데, 아, 뭐 지금 왜 이렇게 됐지? 내가 뭐 차분해진 건가? 아니면 이제 처지는 건가? 이렇게 애매해서 이렇게 마음이 편하지 않다. 그렇다면 이 방송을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 열정이 사라진 것 같다. 그 마음 뒤에는 뭐가 있을까요? 아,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지 <laughs> 뭐 이런 거 말고, 저는 이렇게 심리학자니까 조금 정리해서 말하자면 성장 피로, 음, 그리고 현실 적응, 그리고 관심의 이동이라는 이런 변화를 손꼽을 수 있어요. 때처럼 열정이 안 생긴다? 삼십 대에? 아, 그러는 나는 뭐 고장난 거나 뭐 이상한 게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신다면 걱정 뚝이에요. <laughs> 심리학적으로 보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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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정상적인 변화니까요. 이 변화라는 말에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이 변화는 다르다는 뜻이잖아요. 달라졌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십 대 열정과 삼십 대 열정이 달라져서 그래요. 이십 대 열정이 새로움의 에너지라면 그 삼십 대의 마음은 안정을 향한 에너지로 전환되는 시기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조금 더 정리해서 말하자면 이십 대에는 이렇게 새롭게 접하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뭐 사람도 열정적으로 만나는 사람도 일 대일 관계로 만나는 사람도 있고, 뭐 취직도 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거나 등등 이게 새로운 것을 갖고서 이렇게 흥분할 만한 대상을 많이 겪어요. 경험을 하게 된다든지, 뭐 첫 직장을 갖게 된다든지, 처음 보는 뭐 학교를 가게 된다든지, 아니면 처음 보는 여행지를 가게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흥분 중심으로 되다 보니까 그 열정이 확 올라갔다가 또 이렇게 슥 사라지고 뭐 이런 식의 생활 패턴을 갖게 됩니다. 근데 삼십 대가 되면 조금은 겪어봤어요. 직접 경험이든 간접 경험이든. 그래서 어떻게 되면 가치 중심, 의미 중심으로 이동을 해요. 동기가. 모티베이션입니다. 이 동기는. motivation이 이제 이동을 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십 대 때는 이렇게 처음인 것들이 많으니까 낯설지만 일단 도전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열정을 불태웠다면 삼십 대가 되면 의미 중심 그리고 가치 중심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을 해요. 이걸 왜 해야 되지? 뭐 이런 질문을 먼저 해요. 왜요? 뭐 이렇게 <laughs> 뭐 그것 때문에 이제 팀장들은 미친다고 하지만 여하튼 삼십 대는 이걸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의미 중심의 동기를 발현하니까. 그래서 에너지가 줄었다 이런 거보다는 방향이 달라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 사회는 여전히 이십 대의 열정을 기준으로 삼십 대까지를 청춘, 사십 대까지 청춘이라고 하니까 그 청춘을 보니까 그 이십 대의 열정이 있어야 열정이라고 본다는 거죠. 그래서 뭐, 아, 젊은데 왜 그래? 초심 잃었네. 아, 좀 열정 좀 불태워봐. 뭐 이런 얘기를 참 많이 듣죠. 그런데 심리학적으로는 행복하려면, 특히 지속 가능한 행복을 하려면 일시적인 흥분이 아니라 몰입을 해야 지속 가능한 행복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삼십 대에는 이십 대처럼 막 흥분하는 식으로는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몰입하는 식으로 흥분할 수 있습니다. 뭐 게임에 몰입하듯이 그냥 게임 처음에 우와 저기 동영상 참 멋지다, 뭐 캐릭터 의상 너무 멋지네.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거는 다 몰입에서 나와요. 취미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그러니까 삼십 대 이후의 열정은 몰입을 통해서, 몰입하려면 뭐가 필요한지 이런 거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대하고 다른 열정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 누구처럼요? 여러분들 유명한 드라마 웹툰도 있잖아요. 미생. 미생에서 보면 인턴들 굉장히 열심히 해요. <laughs> 이십 대들. 근데 대리들은 좀 다릅니다. 이렇게 막 이십 대하고 다르게 좀 한 발 떨어져서 좀 관찰하고 이거 어떻게 일을 하지? 화-, 확인한 다음에 합니다. 이 미생의 대리들 잘 기억해 보세요. 이게 훨씬 더 이십 대의 불타는 열정하고 다르게 경험을 바탕으로 또, 또 그 사람들도 새로운 기술 익히는 거 맞아요. 근데 경험을 바탕으로 좀 버티는 힘으로 생활을 해나갑니다. 그게 바로 삼십 대식 열정이에요. 예, 예, 굳이 구분 짓자면 이십 대는 정열이죠. 삼십 대는 열정이에요. 장-, 말장난이 아니라 느낌적 느낌으로 이게 표현하자면 그런 거예요. 그죠? 확 타 하얗게 불태우는 것, 아이 그거는 좀 이십 대에 가깝고요. 지속적으로 타면서 내 생활이 내 인생을 끌고 나가는 것, 그건 삼십 대에 가까워요. 그리고 그러니까 내면의 연료가 바뀐 거죠.
그러니까 이십 대의 연료가 가능성의 흥분이었다면 이십 대 연료는 나만의 의미, 뭐 혹은 가치 이런 거죠. 그래서 조금은 느리지만 꾸준한 것, 뭐 이런 거에 열정으로 이제 바뀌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걸 심리적 성숙이라고 부르고요. 심리적 성숙, 숙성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막 불꽃들이 빵빵빵 터지는 게 좋았다면 이제 은근하게 벽난로 앞에서 이게 따뜻하고 삼십 대에 시작되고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를 그런 식으로 사는 거예요. 열정이 사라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열정의 내용하고 지속성, 순간적인 온도가 달라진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비유하자면 예전에는 백 도짜리 물이어야만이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했다면 드립커피에 붓는 물처럼 약 칠십육 도, 뭐 삼 도 뭐 이 정도면 인생의 그 원두에, 인생이라는 원두에 불을 부어서 가장 맛있고 향기롭게 자기 인생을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백 도씨야만 돼 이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삼십 대에 예전과 달라졌다면서 마음이 불편하다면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식은 게 아니라 숙성 중이라고. 그리고 그 숙성은 아유 안 그래도 사십 대와 오십 대에 계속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십 대에도 막 이십 대의 열정으로 움직인다? 여러분 죽어요, 죽어. 진짜로. 본인도 힘들고 다른 사람도 힘들어요. 영화 인턴 기억해 하시죠? 그 재취업한 로버트 드니로가 그 나이 육십 대 후반에 맞게 숙성된 열정을 다했죠. 그러니까 이십 대 열정에 너무 그런 정열에 너무 목매지 마세요. 내일부터 커피를 마실 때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처럼 숙성된 평온을 한 모금 마시고 느껴보세요. 그러면 때가 돼서 처지는 게 아니라 차분해지는 거고 숙성되는 거구나를 느끼실 거예요. 자, 다음 산책에서는 또 다른 처지는 마음을 위로 걷는, 소매를 걷는다 할 때 그 걷는입니다. <laughs> 그 걷는 거를, 걷는 이야기를 들고 찾아올 거고요. 걸으면서 이야기를 하고 마음을 저 자신도 정리해보는 시간을, 처음에 이제 사십 대의 것을 주로 올렸더니 뭐야 삼십 대는 없는 거야 하실 수 있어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이게 그 나이로 막 이제 구별했지만 진짜 막 이 나이에 꼭 해야 돼 뭐 이런 거는 아니고요. 음, 이렇게 마음의 상태인 거예요. 마음의 상태. 예, 그렇게 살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다음에 더 재밌는, 더 재밌는? 이건 알 수가 없는 거고요. 즐거운 이야기로, 저는 즐거운 산책이죠. 마음도 정리하고, 왜? 처지는 마음을 정리하는, 그 걷는 그런 거는 저 자신에게도 좋고 듣는 분에게도 좋다는 걸 저는 아니까 그런 컨텐츠를 만들고 싶어 하니까 앞으로도 계속 이런 컨텐츠를 만들도록 여러분들 앞으로도 열심히 들어주시고요. 도움이 되는, 되겠다 싶은 친구가 이제 그거를 반영해서 저도 더 좋은 마음 걷기. 감사합니다.